예배하는 가정에 소망이 있습니다. 매주 거룩한 가정문화, 교회 문화를 만들어가는 토요일 저녁 9시 가정예배입니다. 오늘은 열매 맺는 가정예배 7번째 충성을 주제로 함께 가정예배 하겠습니다. 우리의 왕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면서 먼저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찬송가 38장입니다. 가정에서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우리 함께 공동기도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를 가정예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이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은혜 주시는 하나님, 우리 가정이 충성의 열매를 맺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충성된 아들로 살게 하시옵소서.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며 믿음으로 예배하는 가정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원이 주아에게 은혜를 주사 믿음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더하시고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오늘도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교안을 보시면 요한복음 6장 38절부터 40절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짧은 말씀이니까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요한복음 6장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충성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8절에 어떻게 이 절을 요약할 수 있을까요, 목사님?
38절에 보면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알고 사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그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지금 38절을 말씀하시는 거죠. 39절은 어떨까요?
네, 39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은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 또 성부 아버지라고도 할 수 있죠. 예수님이 충성하시는 기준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에게 있었다는 부분입니다. 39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 바로 충성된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세 개의 답이 밑에 우리가 충성의 열매를 맺는 방법하고도 연결됩니다. 자, 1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을 분명히 알고 사는 것이 충성의 열매를 맺는 방법이겠죠. 두 번째는 자신의 뜻이 아닌 성부 아버지의 뜻을 행하며 사는 것이 충성의 열매를 맺는 방법이고, 세 번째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 영생에 초대하는 것이 충성의 열매를 맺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가지 목적, 또 기준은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세 번째는 복음을 전하는 것. 네, 이 세 가지가 충성된 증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활동으로 좀 넘어가 보면요. 이 시간에는 우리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부모님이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을 나누는 시간을 잠깐 갖고요. 그리고 지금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품고 있는 VIP, 네, 전도하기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 좀 간단하게 나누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독참하시는 시간입니다. 한 2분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두 가지. 지금은 자녀에게 묻는 시간이 아니라 부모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엄마가 아빠가 왜 이 땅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 잠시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분 정도 나누셨습니까? 부모님이 자신의 삶의 목적을 아이에게 이야기해 준다는 것은 자녀가 살아갈 이정표를 제시하는 것과 같고요. 신앙을 전해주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송기신 목사님은 어떤 삶의 목적이 있으십니까? 간단하게.
삶의 목적이 이제 복음 전하는 건데요. 얼마 전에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조금 고통을 겪은 적이 있는데 우연히 위층에 사는 이렇게 분을 마주쳐서 만나게 되었는데 이게 그동안에 층간소음으로 고통당했던 시간들을 생각하면은 미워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었는데 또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또 웃으면서 또 맞이하고 또 선물도 전해드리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요.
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게 삶의 목적.
네.
그게 제일 큰 목적이죠. 목사님은 어떠세요?
저도 우리 송 목사님이랑 비슷한데요. 저도 이제 예수님 말씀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무엇일까 고민해 보면 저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모습을, 그 복음을 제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전하는 것이 제 삶의 목적이라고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이 시간들 속에서 지금 섬기는 부서의 친구들에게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사랑을 해주고 품어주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그것이 지금 제가 오늘 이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주신 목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삶의 목적이라고 얘기하면 좀 거창해질 때가 있잖아요. 우주 정복 이런 거. 근데 그런 게 우리 삶의 목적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맡겨주신 그 작은 영혼, 그 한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자를 잃어버리지 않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충성된 삶이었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죠. 우리 가정마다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충성된 삶을 사는 부모님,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 감사 나눔을 하겠는데요. 하루 동안 또는 한 주간 감사한 것 한 가지를 나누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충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한 것들이 있다면 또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2분 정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정마다 어떻게 많이 나누셨나요? 이 시간엔 그 나눈 것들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이죠. 서로 손을 잡고 또는 꼭 끌어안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충성의 열매를 맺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엄마 아빠가 내가 자녀에게 모범을 보이는 충성된 종으로 살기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아이들로 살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그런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가정마다 은혜로 인도하여 주셔서
어머님, 아버님들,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충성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정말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주신 하루하루 주어진 만남 속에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주님께서 충성함으로 않는 곳에 정말 그 아버지 지치지 않는 힘으로 더하여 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고 인내하는 마음과 끝까지 그 영혼을 품어나가는 기다려주고 이끌어주는 충성된 마음, 충성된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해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가정이 내가 하나님 다른 세상의 다른 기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으로, 말씀 기준으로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충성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가정 될 수 있도록 말씀의 기준대로 살아가서 하나님 복음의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 충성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가정과 우리 모든 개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많은 기준들과 목소리에 따라 아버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리 왔다 저리 왔다 하는 인생들의 가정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분명하게 세우고 살아가는
하나님 필요한 아버지 도움이 있습니까?
아버지 은혜 앞에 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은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목적을 분명히 인식하고 살게 하시고 그 목적의 기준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각 가정마다 부모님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증인으로 살게 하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주님께 충성하는 믿음의 세대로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충성의 열매가 맺혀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이 점점 자신의 유익을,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기쁨을 구하는 각자가 만족하는 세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믿는 자들이 더욱 주님 앞에 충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변해가는 흐름을 거슬러 사는 충성된 그리스도인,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각 가정들을 통해 일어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가정예배 9주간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다룰 때 하나님이 열매 하나하나가 우리의 가정마다 맺혀져서 세상을 거슬러 사는 믿음의 사람들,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하는 가정에 소망이 있다고 우리가 매주 외치고 있는데 하나님, 그 소망이 우리의 눈에 보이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로 주님의 충성된 주님으로 증인으로 살게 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겠는데요. 축복의 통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서로를 축복하며 손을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우리 한 번 더 다른 사람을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되리. 아멘. 우리 사랑해 고백하면서 서로 안아주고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오늘 가정예배를 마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에 충성의 열매를 계속해서 맺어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중에도 가정에서 이야기한 그 VIP, 엄마가 아빠가 또 자녀가 이야기한 복음 전하기 원하는 그 대상자 있죠. 그 분에게 찾아가서 한 번이라도 복음을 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지금은 온라인 시대잖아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교안을 보시면 믿지 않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영상통화로 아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희 가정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3학년, 1학년인데 성경을 한 장씩 읽어서 믿지 않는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기도 했어요. 그러면 애들이 귀여워서라도 말씀을 듣더라고요. 자, 또 영상 편지를 녹화해서 이렇게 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우리 교회에서 매주 제작하는 메시지온, 라이프온, 담임 목사님 말씀을 가지고 우리 VIP들에게 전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또 집에 초대해서 식사하며 교제하는 것도 좋은데 이 코로나 방역 수칙을 잘 준수해서 <laughs> 이렇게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또 충성을 실천하면 충성의 열매도 우리 함께 붙이면서 정말 우리 가정이 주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 인사하고 마치겠는데요. 여러분 평안한 토요일 저녁 보내시고 내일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주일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샬롬으로 마치겠습니다. 샬롬.
샬롬.